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오십 쪽에 나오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릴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는 하늘에는 영광이고 에, 땅에는 기뻐하심 입은 자들 중에 평화로다 하는 이 천사들의 외침과 함께 오늘 성탄절을 맞았습니다. 여러분도 이 성탄절이 정말 기쁘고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흔히들 사람들은 성탄절을 가리켜 사랑이 넘치는 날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가족과 함께, 친구들, 지인들과 함께 약속해서 서로 식사도 하고 선물도 교환하는 아름다운 그런 계절입니다. 참으로 이것은 우리가 권장할 만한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이에 더하여 성도들이라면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 성탄의 날에 반드시 생각하고 마음에 헤아려야 할 고귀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향한 그 사랑을 나타내시고자 인간을 위해서 참으로 귀하고도 놀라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제 우리 저녁에 축하 우리 발표에 우리 성탄절 전야 우리 축제를 했는데 우리 이규빈 주사님 갑자기 오더니 부목사님은 담임 목사한테 질문을 잘 안 합니다. 그런데 겁도 없이 저한테 와서 질문을 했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도요. 제가 당황해가지고 할 말을 모르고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제가 아주, 어, 아주 옹졸한 대답을 했어요. 근데 생각해 보면은 정말 그죠. 이 성탄 때마다 내게 준 가장 귀한 선물이 뭘까? 그것은 하나님 주신 선물인 줄 믿습니다. 제가 집에 와서 아, 이렇게 그렇게 답을 못한 게 어찌 억울한지 말이죠. <laughs> 아, 이거 그 바보같이 뭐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아니 참 목사가 돼서 왜 그럴까? 그것도 한편으로 아, 이거 전도사님 어떻게 나한테 그런 질문 하나? <laughs> 그랬습니다. 어쨌든 그 질문이 내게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성탄 때마다 내가 받은 선물이 가장 기억나는 선물이 뭐냐? 하나님께 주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선물 아니겠어요? 최고의 선물, 이 예수님을 우리가 오늘 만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동의하십니까? 예. 우리 최고의 선물이 뭐 금반지, 금목걸이도 좋습니다만은 돈도 좋지요. 쌀도 좋습니다. 다 좋은데 그보다 더 좋은 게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선물로 받으면은 천하를 다 얻은 거예요. 그분이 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예수를 얻으면은 천하 만물을 다 얻는 것이니 최고의 선물이죠. 제가 이제 생각하다 밤새도록 그것 때문에 생각하면서 아이 성탄 때마다 우리는 가장 좋은 선물이 예수님을 알면서 설교대놓고 그걸 모른다 그랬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와 관련해서 우리 바울 사도를 보니까 바울 사도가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래 말씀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오늘 삼십이 절을 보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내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여러분 아들을 아끼지 않겠어요? 어제 보니까 발표하니까요, 엄마 아빠가요 막 전부 다 카메라부터 뭐 핸드폰 다 들고 막 쫙 나와가지고 막 내가 보니까 자기 애밖에 안 찍어, 남도 좀 찍어주지. 보니까 막 내가 뛰어봤어요. 보니까 전부 자기 애 얼굴만 찍는 거예요. 이야, 이렇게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자기 아들, 딸을 아끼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겠어요? 그것도 흉악한 죄를 위해서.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신 독생자 예수를 내주신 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은 놀랍도록 큰 사랑이고 엄청난 사랑의 선물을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쁘고 즐겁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 현실은 어둡고 칙칙하고 힘들지 몰라도 그 어둠 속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죽음과 절망 속에 있는데 우리에게 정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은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누군가를 많이 사랑할 때 얼마만큼 사랑하면 하늘만큼 땅만큼 그러잖아요. 아이들도 그러고 어른도 그럽니다. 하늘만큼 땅만큼, 이 말은 더 이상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람을 소, 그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여긴다는 표현이죠. 그 이상 더 이상 말할 수 없는 사랑, 하늘만큼 땅만큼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의 가치를 매길 때 얼마짜리냐 이런 묻잖아요. 얼마냐? 이거 얼마짜리입니까? 이 컵이 비싼 거예요. 예, 이걸 가끔 깨먹는 사람이 있는데 깨면 안 돼요. 이거 엄청 비쌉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비싸요. 여러분 생각보다 동그라미 하나 더 붙여야 돼요. 예. 이 얼마짜리냐? 이런 물, 이런 묻잖아요. 얼마짜리냐? 이 얼마짜리 그 가치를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 천국의 백성 삼기 위해서 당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로 당신의 자녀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 성도들의 가치는 예수님과 맞먹는 예수님 짜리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 짜리. 나의 가치는 예수님 짜리입니다. 예, 예수님과 맞먹는 가치. 얼마나 대단한 가치입니까? 예수님의 피는 액수를 계산할 수 없는 무한값, priceless입니다. 전혀 계산할 수 없는 그런 무한대의 가격이죠. 그 소중한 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고귀하며 놀랍습니까? 오늘 저는 성탄을 맞으면서 이 본문을 택한 것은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 로마서 팔 장을 정했습니다. 로마서는 성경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릴 만큼 귀중한 책입니다. 아주 신구약 중에서도 가장 구원의 진수가, 복음의 진수가 로마서에 있기 때문에 중요해요. 이 고린도에서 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 잠시 머물던 이 바울 사도가 로마로 가기 위해서 미리 보낸 편지입니다. 로마의 교인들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뿐만 아니고 그 로마의 교회를 세우고 로마 교회를 통해서 저 스페인까지, 그때 서바나죠, 땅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초기지로 삼고자 하는 마음으로 로마의 아주 단단한 교리적이고 실천적인 그런 복음서를 보낸 게 로마서이거든요. 그래서 로마서는 성경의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귀중한 책이고, 그 중에서도 제팔 장, 오늘 이 본문의 팔 장은 가장 빛나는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었던 본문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선포한 환희의 찬가라고 불리울 정도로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환희의 찬가. 저는요, 가끔 목회하다가도 이 로마서 팔 장 이 삼십이 절을 소리내 크게 읽습니다. 읽으면요, 모든 염려 근심이 떠나가 버리고 절망도 없이고 죽음도 두렵지 않는 막 성령의 능력, 생명의 능력, 무한대의 담대함, 아주 용감함이, 용기가 막 이렇게 배에서 생수로 올라오는 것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이에요. 오늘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여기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지닌 것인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 합니다. 저는 세 가지로 분석해 봤습니다. 첫째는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요, 하나님은 누구냐? 인정해 주시는 사랑이라. 하나님의 사랑 어떤 사랑이면 우리를 인정해 주는 사랑이에요. 여러분 인정받고 싶잖아요. 예, 인정받아요. 우리는요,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싶고 목사님께도 아버지께도 어머니께도 선생님에게도 사장님에게도 모든 사람들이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또 저는 성도들이 인정받고 싶어요. 인정받고 싶어요. 그렇다니까. 제가 오늘 아침에 우리 오랜만에 가족과 아침에 식사를 하는데 내가 우리 딸 보고서, 야, 예랑아, 아빠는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목사님이다. 내가 그랬어요. 그 남자는 누구요? 이런 분이에요. 그냥 모든 남자 다야. 그리고 여자도 다 좋아하고 어린이도 좋아하고 어른도 좋아하고 좋아해. 어제 우리 에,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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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부 아이들이 저게 그 생일 카드를 직접 만들어 준 애들이 있어요. 그래 밤에 읽으면서 얼마나 감동이 된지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어서 문자를 보냈어요. 그 아이들 핸드폰은 모르고 엄마한테 보냈어요. 좀 전해달라고. 너무 감사해서. 야, 그러네. 그래서 야, 바로 우리 초등부 애들 나 좋아하지, 유치부도 좋아하지, 다 좋아해. 나는 좋은 착각 속에 살아간다. 네, 그랬어요. 예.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예. 우리 찬양도 오늘 할렐루야 찬양을 불렀잖아요. 이 부르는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은 인간적으로는요, 여러분 박수 소리가 크기를 바래요. 맞지요? 예. 아멘 소리 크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게 인간 누구나 그래요. 누구나. 남편도 아내에게 인정받고 싶고 아내도 인정받고 싶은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요, 나 같은 죄인, 우리 같은 죄인들을 인정해 주시는 사랑. 한번 따라합시다. 인정해 주시는 사랑.
인정해 주시는 사랑.
예, 나를 인정하되 사람 인정에도 고마운데 누가 하나님이 나를 인정하시는 사랑을 오늘 표현하신 것이 오늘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아담의 후손으로 본성적으로 죄를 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에서 말하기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 다 죄인입니다. 저도 죄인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도 죄인이에요. 죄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 죄인입니다. 이처럼 죄악된 본성을 갖고 악한 삶을 사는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도저히 인정받을 수 없어요. 죄인을 누가 인정하겠어요? 세상에도 죄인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어떻게 인정하겠어요?
타고나기를 죄성을 타고났죠. 살아가기를 죄를 짓고 살죠. 어떻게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종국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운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삶을 사는 우리를 예수님 때문에 의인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이를 칭의라고, 우리 신학적으로 말하면 칭의, 의롭다고 인정해 주는 거, 간주해 주는 거, 그렇게 쳐주는 거예요. 실제는 의롭지 않아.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봐주는 거예요. 이 칭의입니다. 이 칭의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도 되고 천국 구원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어느 집에요, 착하고 성실한 형과 아주 행실이 좋지 못하고 방탕한 동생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밤에 갑자기 이 동생이 헐레벌떡 형 집으로 뛰어들어왔어요. 그리고 막 사시나무들이 벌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그래 보니까 온몸에 피를 묻히고 있는 거예요. 순간 이 형님은 알아차렸습니다. 빨리 그 옷을 벗겨서 자기 입었던 새 옷을 동생이 입히고 자기가 피 묻은 옷을 탁 입었어요. 옷을 입고 나자마자 영락없이 현관문에 띵동 울리고 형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형은 아무 말 없이 그냥 보니까 피 묻은 옷을 입은 이 사람이 용의자죠. 그래서 붙들려 간 거예요. 형님은 감옥에 가고 동생은 집에 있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 형님이 한 통의 편지를 보냈어요. 사랑하는 동생에게, 이제 내가 형을 받을 일 얼마 남지 않았다. 동생아, 내가 너 입은 새 옷처럼 너는 새 사람으로 새 인생 살아라. 나는 가지만은 너는 정말 새 인생 살기를 원한다 하고 형제에서 사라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낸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입히신 의의 옷 때문에 우리의 허물과 죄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랑스러운 아들, 딸로 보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 대하여 누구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죄인은 그 삶이 수치스럽고 떳떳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누가 뭐래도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본문에 있는 삼십일 절 말미에 보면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렇잖아요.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연약하여 죄를 짓고 우리가 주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도 우리가 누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죄인이라 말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죄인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의의 옷으로, 형님이 동생의 옷을 바꿔 입음으로 새 옷을 입은 형님은 죄인 되지만 동생은 의로운 사람이 됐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다 짊어지고 가심으로 우리에게 세마포 새 옷을 입힌 것처럼 우리 입혔으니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면 누가 우리를 죄인이라 말하겠는가? 그 말씀이죠.
또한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도 연이어 확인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값을 다 치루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신 후에도 계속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위해서 변호해 주시고 우리 편을 들어주시는 분이 하나님, 그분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성탄을 우리는 축하할 수밖에 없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의 희망이 된 줄 믿습니다. 부처님은 저기 인도의 왕국에서 태어났어요. 왕자로 아주 왕국에 태어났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말구유에 태어나신, 낮아지시고 우리 인간을 이해하시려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의 모든 처지와 형편에 들어서 가난과 고통과 굶주림과 질병과 모든 소외를 경험하시고 십자가형을 당하셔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고난을 다 당하신 예수님, 그리고 더불어 우리 함께 더불어 함께 사시려고 이 땅에 말이고 영원히 천국에서 같이 사시려고 우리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다시 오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고 우리 편을 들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늘 변호사 역할을 하시는 이 좋으신 이 사탄 마귀는 검사 역할을 우리를 자꾸 죄를 지적하고 송사하고 고소고발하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 그 옆에서 늘 하나님 앞에 재판하신 하나님 앞에서 변호하시고 우리 편을 들으시고 우리 위해서 중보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이 예수님, 바로 그분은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사랑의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세상을 산다면 누가 뭐라든 기죽지 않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 어디서든 당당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공급해 주시는 사랑이에요. 이 말씀을 가만 보면은 인정해 주시고, 두 번째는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예, 공급해 주시는 사랑.
공급해 주시는 사랑,
예, 우리 본문 삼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예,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주셨다면 그 나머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고도 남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수사 의문문을 사용해서 그 사랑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증은 이미 우리에게 베푸신 가장 귀중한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이신 풍성한 이 사랑, 은혜 그 자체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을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 아직 아버지가 죽지도 않았는데 아버지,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는 참으로 나쁜 아들입니다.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미리 선불 유산을 받아가지고 멀리 타국을 갔습니다. 그래서 아주 열심히 그 돈을 가지고 잘 쓰고 살았지요. 그래서 성경 허랑방탕했다 됐습니다. 어쨌든 인생을 엔조이하고 살았는데 어느 날 모든 재산을 탕진해버리고 남의 집에 머슴으로 들어가 사는데, 그 머슴이면 먹을 건 줘야 돼. 머슴이니까 먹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을 나왔던 아들이 돼지 우리 속에 들어가서 돼지 먹이를 같이 뺏어먹고 사는 꼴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신세를 보낸 한탄스러운 거예요. 가만히 내가 어쩌다 이래 됐는가. 그 아버지 집에 있으면 내가 이러지 않을 터인데 내가 참 잘못했구나. 내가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는 것도 잘못이고, 그리고 이것을 다 허비했으니 나는 아버지 앞에 돌아갈 자격도 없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아버지 집에는 그 머슴들도 종들도 먹을 것은 풍족하지 않은가. 나는 이제 아들로 못 돌아있고 머슴으로 종으로 다시 돌아가게 아버지가 한번 내가 가서 용서를 구하고 한번 아버지에게 사정을 해봐야지. 그리고는 정말로 두렵고 떨림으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 아버지는 늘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린 거예요. 얼마나 괘씸하겠어요. 저 같으면 꼴도 보기 싫다 그럴 것 같은데 그 아버지는 사랑이 많은 아버지. 예, 그래서 꼴도 보기 싫다 해도 기다려요. 그러죠. 부모란 게 그렇습니다. 마음은 그렇지만은 다 깊은 속에, 특히 어머니의 사랑보다도 아버지 사랑은요, 표현하지 않지만 깊은 사랑이 있어요. 아버지들 맞죠? 예, 그걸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아. 자식들도 내가 저것보다 더 사랑이 깊은데도 저것만만 사랑한다고 난 안 사랑한다 했는데, 사실 아버지의 사랑은 별로 표현 안 하는데 깊은 사랑이 있어요. 그래 아버지가 보니까 참 멀리 온데 보니까 아주 지평선에서 한 점이 보이는데 보는 순간에 아버지는 아들을 아는 거예요. 목자는 양을 안다 그랬거든요. 아버지는 참 멀리 다 몰라요. 여러분 신병훈련소 가면 그 수천 명이 모였잖아요. 거기 머리 싹 깎고 있으면 누가 누군지 몰라. 그런데 부모는 그 자식을 찾는다니까요. 못 찾으면 진짜 부모 아니요. <laughs> 진짜 부모는 거기 막 어쨌든 수염에서 찾아봐가지고 눈이 뻔 찾아 만나는 거예요. 제가 지금도 가장 제 마음속에 아름다운 장면이 하나가, 제가 고등학교 시험을 치러 갔는데 우리가 점심시간에 식사를 먹고 식사한 뒤에 우리가 이제 거기 줄을 서서 또 이제 시험을 치러 이제 오후 시험을 치러 가는데, 식당 위에 거기에 베란다에서 거기에 많은 부모들이 자기 자식을 보려고 식당 앞에 거기 광장에 줄 서 있는 자식들을 찾는다고 다 그래요. 그 부모이 다 뭐 중학교 고보이고 모자 쓰니 잘 보이겠어요. 그런데 그래서 저도 탁 우리 아버님이 보이는 거예요. 탁 보니까 제가 이렇게 탁 보는 순간에 우리 아버님이 눈이 마주치고 손을 탁 내가 빙그런 미소. 저는 그 영원한 저희 아버지 상이 너무 좋은 거야. 아들아, 나는 너를 믿는다. 시험 잘 칠 줄 믿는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탁 미소를 짓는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이게 아버지와 아들, 부모와 자식 간에는 뗄래 뗄 수 없는 거죠. 그러니 집을 나간 이 참 망할 자식입니다. 못된 자식이에요. 불효 자식인데, 그러나 아버지는 늘 밥을 먹어도 밥맛이 없는 거예요. 잠을 자도 자지 않는 거예요. 집에 큰 아들이 있지만 한 번도 이 아들이 아버지, 제가 동생 찾으러 한번 나가볼까요? 내가 소문된 동생이 요새 좀 이상한 데 빠졌다는데 데려올까요? 이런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 마음은 그 큰 아들이 한번 그러길 바라고 있는데 참 그 말이 없는 거예요. 근데 둘째 돌아오는 거예요. 오니까 아버지가 나가서 만났어. 아들은 아버지, 저는 아들로 돌아온 것이 아니고 품꾼이 하나로 종으로만 서도 감사하겠습니다. 먹을 것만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도저히 아버지를 아버지 부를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는 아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죽었다가 다시 사는 아들이다. 잔치를 하자 하고 송아지 잡고 막 풍악을 울리고 너무너무 좋아한 거예요. 다시 옷을 입히고 신발도 신기고 가락지를 끼워. 가락지는 이 모든 소유권에 대한 부분이에요. 도장이면 도장. 그 당시 이 인감 도장이 그걸 끼워주면서 너는 내 아들이다. 다시 복권시킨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아버지 집에 돌아온 탕자, 아버지의 무한한 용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시 아들로 인정받은 이 아들이 다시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걱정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나타내시고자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모든 것에 풍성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무엇을 걱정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아시고 당신의 자녀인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공급하시고 다 채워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는 마지막으로 볼 것은 어떤 사랑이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인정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보호해 주시는 사랑이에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사랑. 한번 따라할까요? 보호해 주시는 사랑.
보호해 주시는 사랑.
예, 오늘 읽은 본문 삼십오 절을 보세요. 보면 이를 보면 참으로 당혹스럽고 위험스러운 상황들이 열거됩니다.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등이 열거됩니다. 또 삼십육 절을 보면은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는 상황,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는 현실에 대해 진술합니다. 이러한 본문의 진술은 죄악이 넘치는 이 세상에서 의를 지키며 살아갈 하나님의 자녀들, 오늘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성도들이 직면할 수 있는 수많은 위기들을 열거해 놓았어요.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시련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어려움과 시련과 위기와 공포는 이를 기록한 바울 사도 자신이 몸소 체험한 겁니다. 체험한 거니까 자신에게 써놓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려고 하고 작은 예수를 살고 보니까 이런 위험과 고난, 공포, 시련, 연단이 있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울 사도는 이 모든 것을 진술하면서도 그 전후에 동일한 한 가지 사실을 반복해서 진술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 초반부의 내용을 보세요. 그리고 삼십칠 절 후반부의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할렐루야. 누가, 그 누구도, 어떤 죽음도 기근도 칼도 전쟁도 화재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 끊으리요? 그러나 삼십칠 절 후반부에 보니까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이긴다고요? 넉넉히 이긴다. 한번 따라합시다. 넉넉히 이깁니다.
넉넉히 이깁니다.
예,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은 어떤 시련과 연단과 가난과 고난과 질병이 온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넉넉히 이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바울사를 통해서 자신이나 성도들 모두가 현실적으로 당할 수 있는 위기와 시련, 고난과 박해 등을 열거하고 그것을 그리스도의 사랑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둘러 덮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도록 보호하실 것임을 확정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 그를 우리의 구원을 위해 보내신 것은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올 때에 믿음의 눈을 크게 뜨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바울 사도가 목도했던 바 우리를 능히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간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온전한 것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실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크신 사랑을 선물로 보내셨습니다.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인의 자리에서 벗어나 의로운 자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의인으로 인정받게 된 거예요. 이것이 첫 번째 은혜 아니겠습니까? 또한 항상 빈곤하고 허전한 삶, 갈급하고 굶주린 삶을 살다가 모든 것에 부족함 없는 풍족한 삶을 확신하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담대히 안연히 평안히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믿음의 세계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온전하고 풍성하며 넘치는 사랑을 베푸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이천여 년 전에 성탄절에 우리 가운데 보내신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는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